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재명 부부 소환 통보, 윤석열 부부는 저는 누구 편도 아닙니다. 이재명 부부에 대해서 조사하는 것도 당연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다만 법 앞에 평등해야 한다. 윤석열 부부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에, 불소추 특권, 그리고 국회의원 네, 불체포 특권 이런 거 다 없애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를 시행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 이 국민이 뽑은 국회의원 그리고 대통령 국민 심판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 네, 이것이 굉장히 시급히 필요한 시점이다. 그리고 국민입법제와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국민 일정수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자. 그 일정수를 몇 명으로 정할 것이냐, 이걸 논의해야 돼요. 우리 국민들은요. 예, 그렇지 않고 계속 지금 이재명 부부 소환 통보한다. 이재명 이 전 의원, 이 지금 전 대표죠. 전 대표가 계속 재판을 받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부당하다 부당하다 떠들어댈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재명 이 전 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재명 의원도 지금 정신 차리고 그냥 내가 이제 윤석열 헤쳐먹고 나서 내가 헤쳐먹어야지 이런 생각하면 안 돼요. 예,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국민을 위해서 국민에게 모든 권력을 되돌려줘야 한다. 잘못된 이 정치를 바로잡아야 된다 해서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를 외쳐야 되고, 국민입법제, 그리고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그리고 국민투표 시민 반환제를 외쳐야 된다. 그렇지 않고 지금 이재명 부부 소환 통보했으니까 아, 윤석열 탄핵 이거 부추겨가지고 계속 쌈박질만 한다? 국민들 외면하고? 국민들이 누가 그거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그냥 거대 양당이 지배하는 대한민국이니까 그래도 국민 눈치 안 보고 간다? 이거 국민들이 언젠가는 용서하지 않습니다. 아니면 대한민국이 망해버리는 거예요. 일제에게 나라 뺏기듯이. 그래서 지금 어, 이재명, 이 검찰이 이재명 부부에 대해서 소환 통보를 했다. 이게 또 이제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인데, 지금 한쪽에서는 영부인 폰 압수수색해야 한다. 국정농단 가능성 직격을 했는데, 에, 그런데 김건희 씨는 그냥 한마디로 자연인입니다. 이 사람 한 사람 때문에 나라가 시끄러우면 안 돼요. 네, 그래서 빨리 김건희 특검을 통해서 에, 김건희라는 사람의 이 문제를 종식시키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계속 혼란 속으로 빠져들어갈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에, 지금 백 퍼센트 채우고도 십이 일째 멈출 줄 모르는 윤석열 탄핵 청원 백십팔만이 넘었다 그러는데요. 지금 아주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이 국민들의 목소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민주당은 윤석열 검찰 특활비 실체 밝혀야 된다. 국정조사 검토 예, 당장 시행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 불소추 특권에 대해서도 폐지시켜버리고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폐지시켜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대통령이든 국회의원이든 절대 특권은 없다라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 거부권을 십오 일에서 십구 일 행사 가능성이 있다 그러는데 국민의 엄청난 저항에 부딪히게 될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네, 티비조선 기자는 한동훈 김건희 문자 논란에 궁중 암투보다 더하다 이런 얘기, 참 창피한 얘기입니다. 김건희라는 사람은 자연인인데 왜 이 사람이 국정, 어, 이 논란의 중심 의혹을 받고 있냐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한민국의 수준이, 어, 저열하고 저급한 것인가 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야당은 여당 대표 후보들 인식 처참하다, 김건희 여사 특검 수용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 강하게 그냥 밀어붙여야 됩니다. 네, 강하게 밀어붙여가지고 김건희 특검과 더불어서 채상병 특검은 윤석열 조사로 향해야 되고, 이재명 부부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수사하고 이재명 사법 리스크에 대해서도 강하게 에, 수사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조국에 대해서도 재판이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된다. 또 뭐 이준석에 대한 의혹도 철저하게 진행이 돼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고 오직 국민소환제, 국민투표 시민반환제, 국민입법제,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만이 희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